저녁 아닙니다. 자, 새벽에 연장 챙겨가지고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좀 할 게 있어서 예, 연장 야무지게 챙겨가지고 가서 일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철거를 하고 있는 현장인데 지금 음, 여기가 이런 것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저희 봤을 때 이게 어, 덧방 쳤는지 몰랐는데 지금 보면 현재, 현재 청판이고 밑에 한 겹이 더 있어요. 어, 기존에 있는 데코 타일을 놔두고 철거를 하지 않고 바로 위에서 덧방을 쳤는 거예요. 어, 뭐 하신, 시공하신 이유는 있겠죠. 이유는 있는데 어, 지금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추가로 철거비나 이런 거 좀 더 요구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건 안 까본 이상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어, 이건 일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뭐 다 인력으로 직접 뭐 수작업을 하기 때문에 비용을 안 드릴 수도 없고, 이게 지금 음, 난공사입니다. 예, 난공사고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예. 요런 부분들 지금 예, 요런 부분 밑에 결로가 좀 생기고 있어요. 예, 요런 거는 결로 이제 좀 더 추가로 보수를 해서 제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깠네요. 고생했습니다. 예. 아, 철거한다고 욕받습니다. 자, 철거는 하고 있는데, 제가 이 현장을 지키고 있는 이유는, 어, 이제 마지막에 어, 좀 철거 덜 된 부분이 있으면 또 저분들하고 의사소통 문제인데 또 다시 오라고 할 수도 없는 문제고, 그래서 있으면서 꼼꼼하게, 예, 부탁할 건 부탁하고 해서 한 방에, 예, 시켜야 돼요. 어, 그래서 그렇고 지금 이런데 석고 철거하면서 깨졌는데, 예, 이런 뭐 석고는 뭐 잘 아시다시피 비용이 얼마 안 합니다. 뭐 전체적인 벽면 전체를 하면 비용이 비싸지만 지금 여기도 이 소리 들리시죠? 이게 다 떨어졌어요. 여기도 그렇고. 예, 이런 거는 다시 제가 붙이겠습니다. 예, 붙이겠고, 지금 보면 이런 데도 결로가 심하죠? 예, 결로 심한 것도 지금 이런 거는 결로가 아니고 지금 여기 물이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 그러면 제가 그 누수되는 부분을 찾아서, 예, 이렇게 이쪽에 알루미늄 쪽에서 아마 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이샤시에서는 누수가 생길 일이 없죠. 뭐 구멍을 안 내는 이상은, 예, 알루미늄 샤시에서 새서 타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외벽에서 타고 들어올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도, 어, 여기도 이 모서리에서, 예, 타고 내려오죠. 예, 타고 내려오는 거는 안쪽에 실리콘 코킹, 코킹 작업을 해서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뭐 방도 크고 거실도 넓고, 예, 주방도 따로 배치되어 있는 구조라서, 예, 리모델링 해서 한번 또 나중에 뭐 시트 작업이나 타일 작업이나, 예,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찍어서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부에 지금 석고보드를 이래 떼봤어요. 워낙 이 상태가 심각해서 지금 거의 다 떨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 떨어져 있고, 이 처음에 직본드를 붙이기 전에 전용 프라이머를 벽에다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직본드로 붙여놨어요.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다 떨어집니다. 지금 이 벽, 벽 자체가 지금 보시다시피 다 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지금 많이 떨어진 부분은 철거를 하고 새로 석고보드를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대부분 원룸 신축들에 어, 이렇게 시공을 많이 해요. 근데 보통 보면 프라이머를 바르는데 그거를 귀찮다고 작업자들이 아마 빼먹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또 세월이 지나면 중요한 부분인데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 시공을 하는 거예요. 어, 지금 뭐 안 뜯어봐도 그렇겠지만 다 아시다시피 뭐 프라이머가 다 안 발라져 있으니까 아마 어, 이렇게 예, 여기는 그래도 좀 붙어 있어요. 예, 소리가 다르죠. 예, 소리가 다르죠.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런데 이제 다시 도배를 하거나 하면 이 석고보드가 붙어 있는 이 조인트 부분에 이 조인트 부분이 불룩 솟아 오르겠죠. 똑바로 접착이 안 돼서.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저희는 뒷부분에 어, 각재를 대서 석고를 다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지금 다시 해서 예, 하나 다시 하면
예.
예.
자, 어제 설비 사장님이 이렇게 깔끔하게 수전을 추가로 저기 설치하셨어요. 네, 설치하셨고, 네, 이제 타일 저기 사장님도 미리 이렇게 선을 안으로 이렇게 넣으셨어요. 나중에 밑에 어, 저 장, 장 밑으로 예, 디 파이브 간접 조명이 들어갈 겁니다. 예. 일단 돔하고 이런 것도 어, 천장에 돔도 어, 신, 타일 붙이고 나면 바로 따라서 들어올 거고, 어, 전체적으로 예, 뭐, 무리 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시트지도 이렇게 안쪽까지 꼼꼼하게 다 감아야 됩니다.
게 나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슈가 볼 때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만 딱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다만 여기 능선이 돌아가도 여기 끝에까지 다 감아줘야 됩니다.
아, 네. 이번에도 저희가 <laughs> 갑자기 척을 지게 됐군요. 예. 아, 동의 못하게 아, 예. 네.
중요합니다. 이런 데는 어차피 실리콘을, 여기 어차피 실리콘을 쏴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의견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김시정님, 두 분 케미 재밌다가도
자, 이제 마무리가 어느 정도 이제 끝났습니다. 청소만 하면 이제 끝났고, 문은 전자키 바꿔 달고요. 여기 기존에 전자키 자리가 있어서 타공돼 있어서 제가 보조강판으로 해서 마감했습니다. 자, 밑에 간접등, 어, 신발장은 문짝만 교체를 했습니다. 아니, 좀 지저분한데 청소만 하면 될 것 같고, 실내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포인트를 루버랑 데코월로 예, 포인트를 줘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쪽 지금 보고 계신 벽에는 도배가 없어요. 다 루버랑 예, 데코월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예, 그레이 계통으로 해서 이렇게 타일을 붙였고 시공을 했고, 밑에 수납장 밑에다 간접 조명을 시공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뭐 방이 커서 특별하게 뭐 인테리어는 크게 한 게 없습니다. 화장실만 좀 신경 써서 했고, 화장실 각각 테마를 좀 다르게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간접 조명만 이렇게 시공을 했고, 시트지 시공하고 안방은 그닥 뭐 크게 뭐 한 건 없어요. 예, 거실에 좀 치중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은 예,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이 부분은 원래 싱크대가 여기까지만 돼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어, 한 오백 정도 연장을 해서 식탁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좀 꾸며봤습니다. 그 밑에는 지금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 이쪽은 반대쪽은 지금 예, 밥솥 넣을 수 있게끔 어, 키 큰 장을 설치하려고 하다가 어, 이 공간이 냉장고, 요즘 냉장고들 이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서 키 큰 장은 일단 뺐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작은 방이고, 요즘 뭐 팬트리 같은 것도 많이 설치하는데 저희 뭐 세입자분들이 뭐 갖고 다닐 수도 있고 장을 있을 수도 있어서 일단 삭제를 했습니다. 뭐 다른 거는 특별하게 한 게 없고, 예, 뭐 장판은 밑에 장판입니다. 데코 타일 아니고 장판이고, 예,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청소만 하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미원룸천국의 석소장이었습니다.